421번을 이걸 어떻게 할까? A, B가 50 이하의 자연수야. A, B는 50 이하의 자연수. 자, 그럼 이 상황에서 루트 3 플러스 i의 n승. 자, 거기에다가 2의 b승에 뭐라고 된 거야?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i 이렇게 된 거야. 자, 이거를 만족시킬 때 a 플러스 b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이게 뭐 만족하는 게 여러 개 있나 봐. 그런 것 중에 이게 가장 큰 거 찾으래. 이걸 어떻게 할까? 이거를 이게 n이 아닌 것 같은데 a 같은데, 그죠? A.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이제 처리를 할 때 이거를 그냥 나열하고 계산하면은 복잡하게 잘 안 나오더라고. 그리고 선생님도 이걸 그냥 한 번 해보진 못했는데 이걸 어떻게 조작을 하면 좀 예쁘게 나올까를 생각을 하다 보다가 얘를 양변에 곱할 거야. 루트 3 플러스 i를. 자, 그래서 잘 봐봐. 자, 루트 3 플러스 i를 양변에 곱한다. 자, 그러면 루트 3 플러스 i의 a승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i. 아, 근데 이거 생각이 좀 어려울 것 같아. 자, 해볼게 그래도. 자, 이 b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i를 여기 있고 여기다가 루트 3 플러스 i 곱한 거야. 왜 이걸 한 거냐면은 이게 합차야. 그치? 이게 합차니까 이게 어떤 실수값이 나와. 계산하시면. 자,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잘 봐. 루트 3 플러스 i 거기에 a 더하기 1이거든? 근데 이거 계산을 해볼까? 이 b에다가 얘가 마이너스 3 플러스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4. 그럼 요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2에 b 플러스 2가 된 거지. 여기까지 괜찮지? 그러면 봐봐. 이 값이 뭐가 돼야 돼, 얘가? 얘가 일단 기본적으로 우변이 실수잖아. 실수가 돼야지. 얘가 실수가 돼야 돼. 그 다음에 나열 조금 해야 돼. 나열 조금만 해보자. 그러면 루트 3 플러스 i의 제곱은 얼마가 될까? 이거 제곱을 하니까 a가 1일 때겠지? A가 1일 때 제곱을 하게 되면은 3. 거기다가 i제곱인 거니까 마이너스 1이어서 얘가 2가 될 거고 두 개 곱해 2배가 된 거니까 2루트 3i가 된 거지. 여기까지 됐겠다. 그죠? 그 다음에 루트 3 플러스 1 i의 세제곱을 봐야지. 그러면 얘 세제곱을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루트 3 플러스 i의 제곱에다가 루트 3 플러스 i를 곱해야지. 근데 루트 3 플러스 i의 제곱이 위에 있잖아. 2로 묶어볼까? 1 플러스 루트 3i거든? 그 다음에 얘는 루트 3 플러스 i가 돼야 돼요. 자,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얼마가 되나?
얼마가 되나? 자, 얘가 2가 있는데 여기가 지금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인 거지. i제곱이니까 없어졌네. 그러면 얘가 계산해보니까 얘가 i, 얘가 3i. 그러면 4i. 맞지? 그러면 4i에다가 2 곱한 거니까 2의 3승에 i인 거지. 8i. 으이? 순허수. 순허수 제곱하면 실수잖아. 음의 실수. 그럼 이거 양변 제곱해볼까? 자, 이거 좀만 여기다 지우고 써볼게. 자, 양변을 또 제곱을 하게 되니까 루트 3 플러스 i의 6승인 거지. 세제곱을 제곱, 이거를 이렇게 제곱하면은 이것도 곱하니까, 그지? 6승. 그러면 얘가 2의 3승의 i의 제곱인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2의 6승 i제곱인 거니까 마이너스 1로서 얘가 마이너스 2의 6승 나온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그 다음에 봐봐. 어? 가능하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A가 5가 되고 A가 5가 되면 얘가 되지. A가 5. 그럼 B가 얼마가 되면 되는 거야? B가 4가 되면 되잖아. A가 5고 B가 4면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되려면 A가 5고 B가 4가 되면 되는구나. 그럼 이런 식으로 나갈 텐데. 근데 내가 확인을 해보시면 50 이하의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더 봐야지. 더 크게 봐야 돼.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봐. 얘를 양변을 또 제곱을 쳐 그냥. 1 플러스 i에 그러면은 12승. 그러면은 2에 12승 이렇게 되지. 근데 이건 안 돼. 왜냐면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거든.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잖아. 안 되지, 그지 이거는? 그럼 양변을 또 제곱을 해. 루트 3 플러스 i에 여기에 세제곱. 그럼 세제곱을 하게 되면은 얘가 18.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이거 세제곱하면 6, 3, 18 이렇게 돼야 되지. 맞지? 이건 가능하겠지. 이거 가능하잖아 이거. 그지? 마이너스니까. 아, 그러면 이게 12칸씩 커지면 되는 거야. 12칸씩. 그러면 식을 정리하게 되면 그 다음 뭐야? 자, i에 그 다음에 얘가 12, 12만큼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2에 40승 되는 거야 이렇게. 맞지? 30? 그쵸, 30. 집중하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니 우리 채원이가 집중을 빡 하고 있었어요. 자, 이렇게 지금 뭐 한 거냐면, 그러니까 얘에서 보니까 이렇게 갈 때 10이 커졌잖아. 그 다음 또 10이 커진 거야. 12. 12. 규칙적일 테니까. 자, 그러면은 얘가 루트 3 플러스 i에 그 다음은 뭐가 될 수 있어? 42가 돼야 되지. 그럼 마이너스 2에 42승이겠지. 맞지? 자, 그 다음에 12가 커지면 50을 넘어서서 안 돼. 그 다음 10이 커지면은 54가 되잖아. 50을 넘어선단 말이야. 50 이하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만족시키는 게 그러면 A가 얼마가 되면 되냐면, 그러므로 A가 얘가 된 거거든? A 플러스 1? 얘가 42가 돼야 되니까 41이어야 되지, A는. 그럼 A는 41.
그 다음에 b는 얘가 42가 돼야 되거든. b 플러스 2가 42가 되려면은 b가 40이어야지. 이게 내가 만족시키는, 그러면은 얘 가지고 A, B의 합을 구해보시면 81이 내가 찾는 것 중에 가장 큰 거야. 그죠? 이게 4번인데 이건 좀 어렵더라. 근데 생각이 어려웠을 것 같아. 이건 인정. 어려운 거 인정. 이런 거 좀 못 풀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는.